과거 한국소방안전협회 이분이 작년 유월 이십육일, 자, 이때부터 해서 우리가 한국소방안전원 이렇게 해서 명칭이 자, 개정되면서 어쨌든 이십칠부터 법 시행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전에 법 개정이 이때 이루어지고, 그래서 일정한 유예기간 두고 그 다음에 하위법령이 이때 만들어지면서 세워졌죠. 자, 그때 법이 개정되면서 이때 일부 내용이 약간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 위주로 몇 가지 주의하면 되겠죠. 첫째, 안전원의 설립에 관한 부분입니다. 자, 안전원은 자, 무엇을 위해서? 소방기술과 그리고 안전관리 기술, 자, 이것의 향상 및 홍보, 그리고 그 밖에 교육훈련 등 행정기관이 위탁하는 업무 수행, 이것 외에도 소방관계 종사자 기술 향상을 위하여 소방관계 종사자 기술 향상을 위해서 무엇으로서 하느냐? 소방청장이 인가를 받아서 한국소방안전원을 설립한다. 이래 돼 있고, 설립되는 안전원은 무엇을 한다? 법인으로 한다. 그래서 설립되는 한국소방안전원은 반드시 법, 법인으로 하도록 규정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전원에 관하여 한국, 자, 소방기본법에 규정된 것을 제외하고는 민법 중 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되어 있습니다. 자, 법인은 사단법인이 있고 재단법인이 있죠. 일정 목적을 위해서 모인 사람 중심으로 법인이 설립되면 사단법인, 일정 목적을 위해서 모인 재산 중심으로, 자금 중심으로 법인이 설립되면 이것은 재단법인이죠. 민법에 나오는 재단법인은 사단법인, 재단법인은 모두 비영리 사단법인, 병리, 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소방안전원에 관해서는 소방기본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규정이 없는 사항이 있다면 그 부분은 민법에서, 민법에 있는 재단법이죠. 병리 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합니다. 이때 이분은 종전은 소방기본법의 규정을 제외하고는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었죠. 이것이 법 개정되면서 이때 사단법인 대신에 재단법인에 대한 성격을 가진 것으로 이때 바뀌어서 내용이 결국 달라졌습니다. 이 부분은 혼돈되기 쉽죠. 그리고 두 번째, 안전원이 수행할 업무입니다. 그래서 안전원은 어떤 업무를 수행했냐? 여기서는 우리가 여섯 가지 업무가 있죠. 안전원은 다음의 업무를 수행한다 되어 있습니다.